13번 서로 다른 두 식초 AB에 대한 이제 중화 적정 반응이네요. <clears throat> 식초 A 20g에 물을 넣어 50ml 1 용액을 만들었고, 그리고 페놀프탈레인 집어넣고 중화 적정을 해주죠. 30ml. 그러면 이 30ml에는 15분의 3만큼 들어가니까 12g의 A 수용액이 들어가 있겠구나 라는 걸 알 수 있습니다. 그때 이제 부피가 NaOH 20ml 들어갔으니까 20A만큼의 NaOH가 들어갔구나. 얘로 중화가 됐으니까 A 12g과 들어있는 아세트산과 똑같은 양이 되겠습니다. 그 다음에 B를 X, BXg에 물 넣어서 <clears throat> 100ml 만들고 그 중에 30ml 1 대신 75ml의 2를 이용하여 다를 반복했네요. 그럼 4분의 3 들어간 거죠. 그랬더니만 30A개가 있구나. 얘가 4분의 3x의 B용액의 개수랑 똑같죠. 됐나요? 그러면 요 놈은 이제 요 놈과 요 놈이 2대 3이기 때문에 여기에 곱하기 1.5를 해주면 요 두 놈이 똑같은 양이 들어있겠죠. 아세트산의 개수가. 일단 요거까지는 하나 알 수 있습니다. 그 다음에 <clears throat> 같은 부피에 들어있는 식초의 질량이 N 대 2N이네요. 그럼 부피를 똑같이 만들어줘 볼게요. 처음에 20ml 있었죠. 그럼 부피는 얼마? 20g 있었으니까 부피는 요게 되겠네. 요만큼의 부피가 있었고, 그리고 여기에다가 5분의 3을 해준 게 이제 20A죠. 20A죠. 그럼 여기다 또 2분의 3을 해주면, 2분의 3을 해주면 이 A의 4분의 3배만큼과 같구나. 두 번째 B를 해주겠습니다. B는 xg 있죠. 그럼 부피는 dB분의 x가 되고, 그리고 얼마 취했습니까? 4분의 3을 취했습니다. 그랬을 때 30A랑 같으니까 요렇게 되겠네. 요게 20A고 얘가 30A라서.
여기에 1.5를 곱해준 거죠. 같게 만들려고. 그럼 정리를 해보면 <clears throat> 얘랑 얘랑 약분이 되고 얘는 10이 되니까 얼마가 되죠? X는 DA분의 DB 고 8, 8이 들어가네. 4랑 2가 남았으니까. 아, 요것도 하나 남았네요. 얘도 하나 남았지. 2, 8. 아, 미안, 미안. 얘가 두 배죠. 1g당 질량이. 곱하기 2도 해줘야 되네. 그러면 8 곱하기 3 나누기 2가 되네요. 그래서 얼마입니까? 12? DA분의 12B가 되네. DA분의 12B. DA분의 12B. 1번이 되겠구나.